오늘은 월요일이네. 월요일. 음성이 잘 되겠지? 차차차. 아침에 오늘 며칠이지? 23년 9월 25일이네. 9월 25일. 25일 월요일. 활기찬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지만 몸뚱이는 엄청 피곤하다는 거. 아침에 대리점 일 좀 보고 지금이 몇 시야? 9시 10분이 다 돼가네. 오전 일 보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본사 지점 얘기가 이게 마지막이 될까 어쩔까. 지점에 추석 저기 뒤에 있는 요거 예. 황금색 보자기 과일 세트 좀 갖다 주러 인사차 가는 길이야. 오래 하고 싶다. 정말 서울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laughs> 같이 뜬금없이 왜 이렇게 됐을까? <laughs> 야, 진짜 서울이 왜 이렇게 됐냐. 아, 진짜. 야, 진짜 엉망이구나 진짜. 어? 서울이 왜 이렇게 됐어? <laughs> 서울우유 왜 이렇게 됐습니까? 예? 정말. 내일 1월달, 아니 10월 1일부로 우유값 인상되는 거는 뭐 변함없는 상황인 거고, 인상이 되면 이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매일 자꾸 인상이 된다고 얘기는 하지만, 유통을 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가면 갈수록 점점 마진은 적어지고, 특정 제품은 역마진으로 가고, 뭐 몇 프로 남았으면 반대로 적게 남고, 이런 형식으로 이런 상태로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어서 매해. 예전에는 우유값이 이렇게 자주 오르지도 않았고, 뭐 내가 처음 우유 일했을 때는 뭐 물론 이제 한 20년 전이지만, 20년 전 뭐 그때는 10년 전, 20년 전만 해도 우유값이 한번 인상되려면 막 5년, 몇 년 있다가 인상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뭐 우유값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뭐 다른 식품들이나 뭐 물가들이 뭐 6개월에 한 번 오르는 것도 있고 주기적으로 계속 인상되는 것들도 있고 이러니까 뭐 사실 뭐 사 먹는 사람 입장에서야 뭐 힘든 거지만 뭐 구조 자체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뭐 막을 수 있는 건 아니고 내가 잘 되겠지 뭐. 계속 하고 싶습니다, 서울우유. <laughs> 제발 부탁이다, 서울우유. <laughs> 먹고 살게 좀 해줘라. <laughs> 아이 참. 뭐 지금 당장 서울우유를 안 한다고 못 먹고 사는 거는 아니지만 이제 주가 됐던 서울우유가 부업이 돼버리는 상황이라서 지금 마트를 하고 있으니까 마트 운영한 지도 오래됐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의정부를 이제 한 게 1년 가까이 다 되고 천호동도 한 7, 8개월 정도 됐고 뭐 이 두 군데에서 이제 먹고 살 정도의 그 금액은 나오니까 내가 이게 우유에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는 것 뿐인 거지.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우유만 하고 있는 사장님들 입장에선 정말 머리 아픈 상황이 왔어. 뭐 그건 그렇고 일단 뭐 지점 인사드리러 가고, 이따가 지점 인사하고 11시 정도까지는 집에 들어가서 와이프하고 처제네하고 골프 치러 간다. 골프 3주 만에, 3주 만에 가는 라운딩. 뭐가 그렇게 바쁘고 뭔 일이 이렇게 많았나. 사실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 나를 불러주는 사람이 없고 내가 이 사회성이 없나 봐. 내 주변에 골프를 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내가 적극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뭐 이렇게 모임을 만들어서 하는 성향도 아니고 뭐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는 이런 아주 그냥 그 뭐라고 <laughs> 전형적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 아, 이래둥 저래둥 그런 성향이라. 불러주면 가고 안 불러주면 안 가고. 그치. 그걸 뭐 어쩌겠어.
그러면 오늘은 하루가 뚝딱 갈 것 같아. 월요일이니까 다음 주, 이번 주 내일은 이제 어머님 댁에 잠깐 들려야 되고, 수요일 날은 어떻게 되든 이제 우유 인상 공문이나 이런 걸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여야 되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명절, 어허, 전화가 와버리네. 일단 끊고 조금 이따 전화하는 걸로. 순찰에서 전화 왔는데 잠깐 끊고, 뭐 알아서 나겠지 뭐. 그러면 어디까지, 명절, 이번 주가 명절 전날이 수요일 지나면 명절주니까 뭐 왜 이렇게 안 가십니까? 가시지요. 예? 그래도 끼어들었으니 고맙다고 해줘야지. 명절주 되면 목요일인가? 목요일 정도, 수요일, 목요일 정도에는 천호동을 좀 잠깐 들려서, 목요일날 들려야 될까? 목요일날. 명절 전날 천호동 들려서 뭐 직원들 얘기도 하고, 이게 뭐지? 왜? 이 차가 막히네, 이 시간에. 이게 출근길도 아닌데, 출근 시간도 아닌데, 9시가 넘었는데. 천호동 직원들한테 들려서 뭐 얘기나 하고, 고생한다고 얘기하고, 금액을 주고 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미리 유사장이 주고 올지는 내가 잘 모르겠고, 그러면 이번 주는 명절 지나면은 뭐 크게 딱히 큰 일은 없는 것 같고, 이제 명절이니까 이제 처가댁도 가고 본가에도 잠깐 들렸다가 한 주 지내야지 뭐. 자, 한 주도 화이팅 한번 해보고, 오늘도 골프 치러 가는데 안 다치고 잘하고 오자고 오자고. 전화해봐야 되겠네. 저기 이제 공산 직원한테 전화가 와서. 자, 오늘도 화이팅!